마지막 종목은 SNT모티브입니다. 방산, 수소차, 자동차 부품, 전기차 관련주인데요. 현대차와 기아차의 판매량이 최근에 증가하고 있는데 SNT모티브가 수혜 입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. 또 방산과 반도체 장비의 성장세에 따라서 기업도 함께 주가 그리고 실적 호조세 이어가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하반기에는 이제 친환경차 판매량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분야에서도 이제 증가된다면 주가도 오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방산 사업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방산 K16 효과로 인해서 매출액이 하반기에 더욱더 집중적으로 발생이 돼서 실적 증가 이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. 빠졌을 때 진입을 했다가 단기 박스 상단을 돌파하는지를 체크를 하시고 대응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